와! 소리 질러!
너도 나도 알면서도 쉽게 알 수 없는 일.
난 너무 답답해. 우리 사이 막막해.
네. 우리 경북보건대 학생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브브걸입니다.
안녕하세요, 브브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브브걸 유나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브브걸 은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브브걸 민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인이어 마이크 소리 조금만 키워주세요. 네.
전체적으로.
아우, 우리 학생 여러분들이 굉장히 가까이 있네요.
그러게요.
너무 좋다. 얼굴이 너무 잘 보여요. 조금만 앞으로 갈게요.
좋아요.
안녕하세요.
아, 반응이 너무 좋다.
반응이 너무 좋다.
부끄럽네.
저희가 지금 축제 시즌이잖아요.
네.
저희가 대학 행사를 진짜 많이 다니고 있는데 오늘 반응이 역대급입니다. 저희가 마지막 무대잖아요.
네.
마지막 순서잖아요. 우리 학생 여러분들이랑 재밌게 놀기 위해서 곡을 많이 준비를 해왔는데 오늘 신나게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바로 이어서 다음 곡을 들려드릴 예정인데요. 어떤 곡이 준비되어 있을까요?
네, 저희
뭐요?
롤린이요? 아, 롤린은 조금 더 뒤에. 저희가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은 이제 레모네이드라는 곡인데요. 레모네이드라는 곡 잘 모르시죠? 알아요?
아는 척하는 것 같은데?
오기 전에 듣고 온 거 아니야?
아, 내가 안경을 써가지고 잘 안 보여. 아, 이러니까 잘 보인다. 아, 우리 학생 여러분들 미모가 장난 아닌데? 너무 예쁘게 생기셨다, 다들. 미남 미녀예요. 네.
네, 저희 레모네이드라는 곡이 그 후렴구에 같이 해주실 부분이 있어요. 여러분들 같이 신나게 불러야 되니까 같이 따라해 주실 의향이 있으신가요? 네! 그럼 한번 저희가 보여드릴까요, 먼저?
후렴구예요. You got the lemonade. 후! 이렇게 나오는 부분이 있는데 이 후를 같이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네, 박자가 살짝 어려운데요.
박자, 박자.
You got the lemonade. 둘, 셋, 후! 네, 세 박자 쉬고 후를 해주시면 되는데 여러분 지금 무대 바로 보여드릴 테니까요. 실전 바로 가능하시죠? 네, 그럼 바로 다음 무대 레모네이드 보여드리겠습니다.
까지 네 곁에선 더위도 사라지곤 해. Baby, there is something in you. 시원하고 달콤한 향기. Wanna feel it. You are my lemonade. 좀 더 달콤하게. You got the lemonade. 내게 다가와줘. 너의 언제나 날 웃게 해. Like an ice cream, yeah, I'm loving your taste. You are my lemonade. Come on, 들이켜. Baby, don't you know 항상 네 곁에선 두근대는 맘 모른 척 마. Baby, don't lie. I don't wanna waste my time. 어떤 말도 좋으니까 just say it. Baby, sweet, that's why. Don't take my heart and break it. Yeah, you're amazing. Yeah, I know. You are my lemonade. 좀 더 달콤하게. You got the lemonade. 내게 다가와줘. 너의 언제나 날 웃게 해. Love me like an ice cream, yeah, I'm loving your taste. You are my lemonade. Come on, 들이켜. You got the lemonade. You are my lemonade. 좀 더 달콤하게. You got the lemonade. 내게 다가와줘. 너의 언제나 날 웃게 해. Love me like an ice cream, yeah, I'm loving your taste. You are my lemonade.
와, 박자가 완벽했어요, 여러분.
와, 반응이 너무나 완벽해.
잘한다.
아니, 그리고 같이 앞에서 계속 이렇게 같이 해주시니까 너무 좋은 거야.
좋은데?
귀여워.
아, 너무 귀여워.
<laughs> 너무 귀여워.
아, 반응이 좋으니까 나도 신난다.
<laughs>
물 한 잔만 먹을게요.
네. 편하게. 후! 저도 한 잔 먹어볼까요?
너가 더 예뻐.
귀여워. 지금 Rollin' 듣기 기다리고 있죠, 다들. 아직 Rollin'이 나오려면 조금 기다려야 해요, 여러분.
그게 있어요. 저희가 마지막 곡이 Rollin'이에요. 근데 Rollin'을 일찍 해버리면 끝나는 거잖아. 그쵸? 안 되죠?
다 집에 가는 거 아니에요, Rollin' 하면? 그쵸? <laughs>
치맛바람. 한다는 게 아니고.
아, 여기가 조금 춥네.
네.
괜찮아요? 감기 걸릴 것 같은데 괜찮아요?
시원한데?
날씨가 갑자기 쌀쌀해져가지고 감기 조심하셔야 돼요, 학생 여러분.
그죠? 맞아요. 좀 추워졌어요, 갑자기.
네.
아니, 언니 춥다니까 저기서 옷 준다고. 옷 준다고.
아, 저는 열이 많아서 괜찮아요.
<laughs> 거절했다고 한다.
아니.
네, 뜨거운 여자라 괜찮습니다. 그러면 우리 이어서 또 다음 곡을 가봐야 되는데 다음 곡 어떤 곡 들려드릴까요?
네.
네, 다음 곡은요. 지금 날씨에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곡인데요. 치맛바람은 좀 추울 것 같은데?
춥지 않나요?
<laughs> 저희 굉장히 오래전에 네.
멤버들 잠깐만, 여기 내려갈 수 있는 계단이 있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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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
난 계단 없어도 될 것 같은데 여기.
뛰어 내려갈 수도
그래.
<laughs> 되게 가까워서 너무 좋다 여기.
있을 것 같아요.
우리 내일도 스케줄 있어. 조심해야 돼.
<laughs> 맞아.
<laughs> 안전이 최우선이니까 일단 저희가 그러면 다음 곡을 하면서 우리 예쁘고 잘생긴 경북보건대 학생 여러분들을 잠깐 만나뵈려 내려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뭐 사진 찍으셔도 좋고 동영상 이렇게 켜셔도 좋고, 네, 한번 보러 갈게요. 네. <laughs>
준비하고 있어요?
저 이어서 그러면 툭하면이라는 곡. 은지야 준비해, 뭐해?
아, 너 이쁜 척 하라고 하지 말고.
노래는 해야 될 거 아니야.
아니 너무 좋아가지고.
아, 너무 좋아가지고. 아, 시간 좀 더 줄까?
네.
어떻게?
아니.
뭐 1대1 팬미팅이라도 하고 올래?
이따 만나. 이따가 만나, 이따가.
오케이, 알았어. 그러면 저희 이어서 툭하면이라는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난 너 때문에 잠도 못 자. 오늘도
Cool that, cool that. Give thanks and praise to the Most High, Jah Rastafari. Blow, blow, blow. Bless up brave sound. 속상해 죽겠어. Only Rastafari love up to the world in this world. You really rock me world. No matter worry about the past. Come sing for them, baby.
눈물이 나서 그냥 걷다 보면 너를 잠시 잊을 것 같아서 소리쳐 펑펑 울었어. 매일 울었어. 너무 미워져. 너를 비워낼 수 없는 슬픔이 나를 더욱 힘들게만 해. 별이 빛나는 밤 너와 같이 하고 싶어. 떨리는 이맘 너는 알고 있는지. 너왜 툭 하면 헤어지자 하고 툭 하면 꺼지란 말하고 툭 하면 심한 말하고 제제 멋대로 하고 널 사랑한단 말이야. 그냥 상처 주란 말이야. 너무 아프단 말이야. 툭 하면 말이야 기분 더럽게. 너는 반대로만 하는 우리 이번에도 너무해. 어떻게 어쩜 이리 여자 맘을 몰라 몰라. 하얀 백지 같은 내 맘 시커멓게 만들고는 안 모른 척하고 나는 가고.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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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숨을 쉬지만 나나나 너 때문에 난 가가가가. I'm a little girl 사랑한다는 나 just a little girl. 별이 빛나는 밤 너와 같이 하고 싶어. 떨리는 이맘 너는 알고 있는지. I'm alright. 내가 너무 아프단 걸 왜 넌 모를까. I won't cry. I'm alright. 바보같이 이런 사랑 다시 안 할래.
아, 오늘 뭔가 살랑살랑하니 좋네요.
아, 좋아요. 날씨랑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가까이 갔어요, 많이?
네, 갔어요. 근데 아쉬워요. 아, 이게 짧아가지고, 그죠?
그러니까 저쪽까지 한번 갔어야 됐는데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여기밖에 못 가가지고. 아, 저기 뒤에도 계시네요. 학생분들. 안녕하세요.
안녕.
여기도 계시고.
사방을 감싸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어서 또 다음 곡을 들려드려야 하는데 마지막 곡이에요.
네.
아, 벌써? 너무 아쉬운데? 벌써? 벌써
벌써 마지막 곡 뭔데요?
Rollin'이라는 곡을 들려드릴 때가 됐는데, 아, 신나는 곡인데 왜 이렇게 슬프지?
<laughs> 그러니까 슬프게 느껴지지? 아, 그러면 이게 슬프지 않게 또 마지막 또 함께 신나게 또 불러야 되잖아요.
네. 그니까요. 또 마지막 곡이니까 우리 학생 여러분 신나게 같이 즐겨주실 수 있게 응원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네. 네. 네.
같이 해주실 수 있으시죠? 네. 저희가 한번 시범을 들려드릴게요. Rollin' Rollin' Rollin'이 반복돼서 나올 건데요. 혹시 아시는 분들 계시면 같이 Rollin'을 따라주시면 좋고요. 중간에 Hey를 외쳐주시면 되는데 너무 간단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시작! Roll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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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Hey! Hey! Hey! 와, 너무 잘한다.
아, 너무 잘해.
아, 이거 연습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뭐야, 연습 안 해도 되겠어.
바로 아, 그지.
그래도 하면 아쉬우니까. 네.
한 번 더 얼굴 보는 거지, 이렇게?
한 번 더 얼굴 보려고. 한번 해볼게요.
이쪽도 잘 한번 볼게요.
어디 언니 잘하나?
이쪽도 잘해주셔야 돼요.
가볼게요. 하나, 둘, 시작. Roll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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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Hey! 와우. 완벽했다.
와, 대박이야.
아, 이렇게.
경북보건대 사랑해.
정말 정말
그러니까 너무너무 사랑해요.
그러면 아쉽지만 이제
그럼 아쉽지만 우리 마지막 곡 Rollin' 들려드리면서 우리 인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인사는 드리고 앉읍시다.
앉읍시다.
우리 오늘 초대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감기 조심하시고 공부도 중요하지만 연애도 열심히 <laughs> 아시죠? 연애도 잘 열심히 하시고 건강 제일 잘 챙기시고요. 오늘 초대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희는 지금까지 브브걸이었습니다.
브브걸이었습니다.
BBGIRLS, you ready?
나를 잊지 못해 baby. 날 보며 환히 웃던 너의 미소에 홀린 듯 I'm falling love, but 너무 쪽팔림에 한마디 말도 못해 baby. I wanna you. 너의 눈빛은 날 자꾸 네 곁에 만들게.
Just only you. 굳게 닫힌 내 맘이 어느새 무너져 버려 because of you. 너의 생각뿐이야. 나도 미치겠어. 너무 보고 싶어. 매일매일 자꾸 초라해지잖아 내 모습이. 내게 말해줘 사랑한다고. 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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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롤리. 하루가 멀다 하고 걸리긴 하지. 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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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롤리. 기다리고 있잖아 baby. Just only you. 기다리고 있잖아 baby. Just only you. Hey, I just wanna be with you. 오늘 밤이 가기 전에 I can feel you. 좀 더 다가와줘. Tonight I live for you. You wanna touch me I know. 대체 뭘 고민해 빨리 알아. 아닌 척 모르는 척 하다가 내게 놓치고 후회 마라. I wanna you. 너의 눈빛은 날 자꾸 네 곁을 맴돌게 해. Just only you. 굳게 닫힌 내 맘이 어느새 무너져 버려 because of you. 너의 생각뿐이야. 나도 미치겠어. 너무 보고 싶어. 매일매일 자꾸 초라해지잖아 내 모습이. 내게 말해줘 사랑한다고. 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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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롤리. 하루가 멀다 하고 널 얘기하지. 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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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롤리. 기다리고 있잖아 baby. Just only you. 이제와 숨기려 하지 마요. 아닌 척하지 마요. 온종일 난 그대 생각에 잠긴 채로 나 이대로 기다리고 있어요. 하루가 멀다 하고 널 얘기하지. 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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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롤리. 기다리고 있잖아 baby. Just only you. 기다리고 있잖아 baby. Just only you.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앵콜! 진혁 해야지.
목소리가 좀 작은 것 같은데 한 목소리로 하나 둘 시작!
안 갈 줄 알고 크게 안 냈죠?
안 갈 줄 알았죠?
소리 크게 안 냈죠? 여러분이 아까부터 말씀하셨던 곡을 저희가 이제 앵콜곡으로 하려고 하는데 그거 맞죠? 근데 진짜 찐 마지막 곡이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마지막으로 저희 같이 놀고 가는 거니까 진짜 신나게 내일 목 쉰다는 생각으로 질러주실 수 있어요? 좋은데?
귀여워, 귀여워.
아, 그러면 네.
그러면 치맛바람 들려드릴 건데요. 그 모기춤 아세요?
모기.
저희 그 치맛바람에 그 옛날에 그 이광수님이 추셨던 약간 모기춤 비슷한 게 나와요.
아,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아시네.
아, 아셔?
아셔.
아, 나 혹시나.
<laughs> 간지러웠어. 이거 몰라?
아, 안다, 안다.
알죠? 그거 좀 비슷해요. 그거 나오는데 같이 좀 민망하지만 해줄 수 있어요?
네, 근데 옆으로 못하니까 앞으로 살짝 살짝. 앞으로 살짝 살짝 해줄 수 있어요?
그거 해주면 저희가 되게 힘이 나거든요, 앞에서. 아, 진짜 해준대.
좋아.
아, 네.
근데 있잖아요. 우리가 앵콜곡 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이제 학생분들이랑 사진 한번 찍고 싶은데.
좋아요. 어때요? 사진 찍을까요, 우리? 사진 찍어주세요.
오! 우리 좋은 추억으로 간직해요.
하나, 둘, 셋 할게요. 하나, 둘, 셋.
광각으로 찍어달래요.
광각으로 찍어달래요.
<laughs> 0.5 광각으로 찍어달래요. <laughs>
<laughs> 아, 역시 친구들 잘 알아.
너무 웃겨.
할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됐나요? 감사합니다.
<laughs> 귀여워, 귀여워.
<laughs>
어떡해, 너무 귀여워.
그럼 우리 진짜 마지막 이별의 순간이야.
진짜?
아, 너무 아쉽다. 오늘 너무너무 저희도 너무 좀 즐거웠고 좋은 시간 되셨나요? 정말요? 아, 저희도 너무 즐거웠어요. 저희 브브걸 앞으로도 정말 왕성하게 활동할 예정이거든요. 우리 학생 여러분, 저희 또 신곡 나오고 뭐 음악방송 나오고 하면 스밍 해주실 거죠? 아, 좋아요. 약속했어요.
모른 척 하기 없게요. 진짜 약속했어.
알겠어요. 다 기억하고 있을 거야. 그럼 저희 마지막 곡 치맛바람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지금까지 브브걸이었습니다.
브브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You know what it is? The girls are back. We're gonna be some more yeah. Ha! You ready? Yeah. Here we go.
날 보는 눈빛에 문득 적혀있어 내게 Rolling in the deep. I don't want 지루하고 따분한 get away. 난 더 특별함을 원해. 너에게 푸른 바람 불어와 두 볼을 스칠 때 또 괜히 나 왜 두근거려 왜 Call me desperado. 뭐래도 몰라도 돼. 오늘 나는 내 멋대로 Go far away. 치맛바람이 불어와 불어와. 내게도 사랑이 찾아와 yeah. 뜨거운 햇살이 비춰와 비춰와. 아름다운 여름밤이라고요. 살랑살랑살랑 불어 기분 좋은 날에 바람 바람이 시원한 바람 살랑살랑살랑이 푸른 바닷가에 바람 바람 지금 눈치 따위는 안 보여 baby. 널 향한 맘에 내 숨 따위는 게 나죠 baby. This is my way. Your eyes on my body. 눈 떼지 못해 너. 우리 오늘 밤은 I don't let you go. Ooh baby I mean you know. 푸른 바람 불어와 두 볼을 스칠 때 또 괜히 나 왜 두근거려 왜 Call me desperado. 뭐래도 몰라도 돼. 오늘만은 내 멋대로 Go far away. 치맛바람이 불어와 불어와. 내게도 사랑이 찾아와 yeah. 뜨거운 햇살이 비춰와 비춰와. 아름다운 여름밤이라고요. 살랑살랑살랑 불어 기분 좋은 날에 바람 바람이 시원한 바람 살랑살랑살랑이 푸른 바닷가에 바람 바람 바람. 너와 함께 있고 이 밤은 빛나는데 나만 필요해 난 없어 무서울 게. I know 너는 네 맘 마지막이야, 질러야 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